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사기 13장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3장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믿음의 조연전 12번째 시간으로 은혜의 새 경험을 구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이 1988년도에 나왔던 노래가 있습니다. 최호섭 씨가 부른 세월이 가면이라는 노래인데 이분은 이 노래 하나로 평생 먹고 사시는 것 같아요. 자, 이 노래의 이 후렴 가사가 이렇습니다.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잊는다 해도. 자, 이 유행가가 참 인생의 진리를 하나 담고 있죠. 세월이 가면 어떤 마음도 어떤 좋은 마음도 다 퇴색되기 일색이라는 겁니다. 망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축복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 가득히 숨어있는 그런 미움과 증오 같은 거를 과거와 똑같이 갖고 산다면 우리는 괴로워서 못 살 겁니다. 세월이 가니까 그게 조금씩 누그러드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향한 뜨거운 사랑도 세월이 지나면서 조금씩 흐려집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받았던 감동, 과거에 받았던 느낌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과 함께 조금씩 무뎌진다는 거죠. 인간의 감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을 역치라고 하는데요. 자, 역치란 어떤 고통의 자극이라고 하는 것이 똑같이 주어지려면 그 다음엔 더 큰 자극을 줘야 한다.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바늘로 내 손을 찌르면 처음엔 아파요. 근데 계속 반복해서 찌르다 보면 이 아픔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이 아픔에 익숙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똑같은 아픔을 가지게 하려면 더 세게 찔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감각은 이렇게 시간과 함께 조금씩 약해지기 때문에 이 똑같은 강도의 느낌을 하려면 더 센 것, 더 센 것을 줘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쉽게 잊어버리기 마련입니다. 잊어버리고 흐릿해져 갑니다. 근데 이것이 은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그 처음 은혜를 끝까지 동일하게 간직하면 참 좋은데, 처음에 받았던 그 은혜, 처음에 경험했던 이 하나님 경험이 시간과 함께 조금씩 흐릿해져 가기 때문에 이것이 성도에게 굉장히 위험한 함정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마노아가 바로 이런 함정에 걸렸습니다. 마노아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유명한 삼손의 아버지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clears throat> 이 믿음의 주인공 목록 중에 삼손이 나와 있는데, 이 사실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은 믿음의 어떻게 보면 본을 보여줬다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좀 부적절한 삶을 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경건이라는 단어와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산 사람이 바로 삼손이죠. 자, 삼손이 그렇게 살았는데 이 삼손의 아버지인 마노아는 도대체 어떻게 자녀를 <laughs> 키웠길래 자녀가 이렇게 되었는가? 자, 이 삼손이라고 하는 인물은 이 성경 전체에 나온 인물 중에 굉장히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네가 아이를 낳게 될 것인데 이 아이는 이런 이런 목적을 갖고 앞으로 살아가게 될 거야 라는 일종의 수태고지, 그러니까 임신에 대한 고지를 알려준 사람은 성경 전체에 3명밖에 나오지 않아요. 예수님, 세례 요한, 그리고 삼손입니다. 이삭 같은 경우도 물론 천사가 나타나서 아이를 낳게 될 거야 라고 얘기는 했지만 그 아이가 뭘 위해서 태어났는지는 얘기하지 않잖아요. 삼손 같은 경우는 이 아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태어날 것인지 이미 알려주었고, 그래서 그의 부모들에게 이 아이를 이렇게 키우라고 또한 가르치죠. 본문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clears throat> 자, 이 천사가 나타나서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에게 이 아이를 키울 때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 원칙을 제시한데, 그것은 이 아이를 나실인으로 키우라라고 하는 육아의 원칙 같은 거였습니다. 자, 나실인이라는 뜻은 히브리어 나지르에서 나온 말인데, 이 단어는 바치다, 다듬어지지 않다, 혹은 구분되다라는 뜻입니다.
나실인에게는 이 나실인의 서약 기간 동안 꼭 해야 하는, 어기지 말아야 되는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그 기간 동안 머리를 자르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자르지 않고 머리를 기름으로써 이 사람이 지금 나실인의 서약 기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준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사람은 시체와 가까이 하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시체든 짐승의 시체든 시체는 부정한 것이므로 그런 부정한 것을 만지면 안 됐어요. 이것은 아마 당시의 전염병과 좀 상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신을 통해서 병이 옮겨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신과 접촉한 사람은 성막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과 좀 의도적으로 거리를 둬서 너의 예배가 그치지 않도록 주의해라. 아마 이런 의미가 아니었을까 추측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도주를 마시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포도주를 마시면 안 된다는 것을 단순히 이 기간 동안은 금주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포도주라고 하는 것은 물 대신에 마시는 음료수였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기후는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게 구분됩니다. 이 예루살렘의 강우량을 보면 6월부터 9월까지는 아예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만 짧게 비가 오죠. 강수량 자체가 우리나라랑 비교하면은 아예 안 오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4분의 1밖에 비가 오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우기 때 모아놓은 물을 가지고 건기를 살아야 됐어요. 그런데 몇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하수 같은 게 마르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렇게 해서 아무것도 마실 수 없을 때 그때 물 대신 마시는 게 포도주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나신의 서약을 가진 사람들은 그 기간 동안 포도주를 마실 수 없어요. 마실 물이 없는데 포도주를 못 마신다고 하는 것은 정말 굉장한 탈수 증상에 시달릴 수 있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실 서약을 한 사람들은 이미 물이 좀 풍성이 있을 때부터 그때부터 물을 아껴 먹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보통 다른 것들은 좀 절제를 해도 물은 절제 잘 안 해요. 특히 마시는 물은 내 갈증이 해소될 때까지 마시지, 더군다나 요즘처럼 뭐 하루에 2리터씩 물 마셔야 돼 이런 것에 익숙한 우리들로서는 지금 물을 절약해서 마신 다음에 내년 여름에 이 물을 마실 거야, 이게 상상이 안 가죠. 그 당시 사람들한테 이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 어려운 나실인의 서약을 지금 삼손은 평생 동안 지켜야 한다고 천사가 고지를 한 거예요. 자, 평생 동안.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우리의 자녀가 이런 나실인으로서 살아야 된다고 천사한테 고지를 받았다고 쳐요. 그러면 이 아이로 하여금 포도주를 마시지 않게 하려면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도 안 마셔야 돼요. 나도.
지금 건기에 물 없을 때 나는 포도주를 마시면서 그걸로 이 갈증을 해소했는데 이 자녀를 나실인으로 키우기 위해서 나도 함께 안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실인의 서약은 부모에게도 사실 똑같이 적용되는 굉장히 어려운 사명이었다는 겁니다. 이 어려운 것을 과연 마노아가, 이 부모가 잘 지켰을까요? 자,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포인트인 거죠. 자, 마노아는 이 하나님의 기적을 두 번이나 봤습니다. 그가 첫 번째 봤던 기적은 이 수태고지를 알려준 천사가 그대로 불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는 장면이에요. 본문 19절과 20절 말씀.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아멘. 자, 이 기적을 보고 마노아 부부는 땅에 엎드려서 벌벌 떨면서, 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봤으니까, 천사라는 신비한 존재를 봤으니까 우리가 이제 죽겠구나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그들에게 큰 충격을 준 사건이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뭐 그럴 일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시체 안치실에다가 시신을 넣었어요. 입관 예배를 드리려고 목사님이 왔어요. 입관 예배를 드리다가 갑자기 그 사람이 살아났다고 칩시다. 부활했어요. 죽은 사람이. 그럼 그 장면을 본 사람들이 은혜를 느끼면서 눈물을 뚝뚝뚝 흘리겠습니까? 아니면 무서워가지고 뒤로 자빠지겠습니까? 무서워서 뒤로 자빠지겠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일을 본다는 건 감동을 주는 게 아니라 공포를 줄 때가 훨씬 많아요. 그리고 그런 공포는 사람의 기억에서 엔간해선 잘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자, 이 정도로 굉장히 큰 기적, 초자연적인 사건을 마노아 부부가 함께 봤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봤던 두 번째 초자연적인 기적은 임신하지 못하던 그들 부부가 자녀를 가진 것 자체가 바로 기적이었죠. 본문 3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삭이나 세례 요한 모두 수태고지를 받은 사람들이죠. 그들에게는 임신하여 출산한다는 것 자체가 모두 기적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도 나이가 많은 부부였고요. 그리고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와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은 부부였습니다. 그들이 임신하여 출산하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의 기적적인 사건이었어요.
그렇다면 초자연적인 기적을 봤어요. 그리고 기적적으로 자녀를 가졌어요. 그러면 그것 자체가 그 부부들에게 놀라운 선물이고 놀라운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마음을 가지고 아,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나실인으로 키우라고 하셨지, 비록 고되고 힘들지만 우리 함께 이것을 열심히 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과연 마노아 부부가 삼손을 키웠을까요? 자, 이 마노아 부부의 영적인 상태, 이 믿음의 상태에 대해서는 성경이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어떻게 보면 그들을 알 수 있는 하나의 힌트는 존재합니다. 사사기 14장 4절 말씀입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마노아 부부는 어째서 이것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임을 알지 못하였을까요? 분명히 천사가 수태고지를 알리면서 이 아이로부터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할 거야 라고 목적까지 알려줬는데 이들은 왜 삼손의 행위를 몰랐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그들이, 마노아 부부가 처음에 받았던 은혜, 처음에 받았던 감격으로부터 이제는 그것이 퇴색되어 잊어버렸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가 세월이 가는 것을 경계해야 하는 이유지요. 내가 처음에 받은 감동, 내가 처음에 받은 은혜가 앞으로도 계속 지속되면, 동일한 강도로 지속되면 좋은데 아까 말씀드린 역치처럼 이게 동일한 강도로 지속이 안 돼요. 점점 더 사라져요. 자, 자녀가 태어났을 때 다들 기쁘지 않았겠습니까? 태어난 순간부터 막 우울증이 와가지고 이거 다 집어 던져버릴 거야. 그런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항상 사랑스럽고 예쁘고 그 마음으로 키우고 싶겠죠. 근데 살다 보면 얘를 그냥 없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의 마음이 들 때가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부글부글부글 끓어오를 때가. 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처음에 받았던 사랑이나 감동 같은 것이 세월과 함께 흐릿해져 가는 건 굉장히 당연하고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은 세월이 흘러가면서 처음 것은 흐릿해지기 때문에 중간에 일종의 부스터샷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경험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는 처음에 받았던 그 은혜와 감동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결국에는 처음에 사명이 무엇이었는지, 처음에 내가 받았던 그 소명이 무엇이었는지, 은혜가 무엇이었는지조차도 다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은혜를 잊어버리고 어떻게 보면 사명을 잃어버린 마노아 부부와 대비되는 사람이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입니다. 예수님께서 12살 때 예루살렘으로 가셨다가 그곳에서 행방불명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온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예루살렘 빙글빙글 돌아다니다가 며칠 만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서기관들과 토론하고 있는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예수님께 너 어디 갔었냐? 너 때문에 우리 깜짝 놀랐잖아 라고 뭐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고 마리아는 이 대답을 기억하고 있었죠. 누가복음 2장 49절과 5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이제 두 단어 말과 무엇 무엇에 두니라라는 거에 주목해 보겠는데요. 무엇 무엇에 두니라라고 번역한 헬라어는 디아테레오인데 이 말은 신약성경에 딱 두 번 사용되었는데 이 뜻은 보물을 지키다라는 뜻입니다. 보물을 지키다. 그냥 말이 아니라, 그냥 말을 기억했다 이게 아니라 보물을 지키듯이 이걸 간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을 그냥 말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말이라고 번역한 헬라어는 레마인데 이 말은 말씀, 선언, 예고 등의 굉장히 특별한 말을 가리키는 단어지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이 어린 12살짜리 예수가 한 말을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것은 분명히 특별한 말씀이야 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마음속의 보물처럼 간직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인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잔치상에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예수님을 찾아가서 네가 이것을 좀 어떻게 해결해 달라고 부탁을 하죠. 그러니까 마리아는 이미 공생애가 시작하기 전부터 예수님이 보통 사람이 아닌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자, 이처럼 은혜를 중간에 보물처럼 간직하고 있었기 때문에 마리아는 처음에 받았던 그 수태고지의 감동을 잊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이와 똑같습니다. 내가 처음에 받은 은혜와 감동을 사용하지 않거나 잊어버리면 그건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은사를 구해야 합니다. 이게 성령의 은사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겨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이제 은퇴하셨지만 연세중앙침례교회 윤석전 목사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 공주 흰돌산 기도원 집회를 제가 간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곳에서 방언을 받았습니다. 방언을 받고 이제 돌아오고 나서 초등학교 6학년짜리 애가 솔직히 방언 받아서 방언 기도할 일이 <laughs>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방언을 잃어버렸어요. 그 방언을 다시 찾은 거는 20년이 지나서였습니다. 전도사 사역을 하면서 다시 방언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으니까 잊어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와 은사가 똑같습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사라져버려요. 한때 내가 방언을 받았네. 한때 나도 환상을 봤었네. 한때 나도 주님께서 꿈에서 나를 인도하시고 여러 가지를 보여주셨네. 여기서 그치면은 그다음부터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그 은혜 위에 그 은사를 사용하며 머물러 있어야지 하나님께서 더 새롭고 더 특별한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시는 거죠. 자, 이런 경험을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빛 가운데 만납니다. 이것은 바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어요. 그런데 만약 바울이 그 은사, 그 은혜, 그 경험에서 그냥 멈춰가지고 난 이걸로 충분해, 난 이걸로 만족해라고 했다면 그는 그 뒤에 올 더 놀라운 일들을 보지 못했을 겁니다. 바울은 그 이후에 정말 훨씬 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의 몸에서 나온 손수건, 그걸로도 사람이 병든 자가 일어나고 그가 죽은 자를 살리고 심지어 그는 살아있는 사람의 몸으로서 천국을 미리 가서 보는 그런 놀라운 경험도 하죠. 처음의 경험에 그냥 머물러 있지 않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 은사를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바울에게 놀랍고 신비한 일들을 마구마구 보여주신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받았던 은사와 과거에 받았던 은혜와 거기에 멈추지 않고 오늘도 나에게 새롭게 말씀하소서, 오늘도 나에게 새롭게 은혜를 부어주소서 그렇게 간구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주시고 은사 위에 은사를 더해주신다는 거예요. 방언의 은사를 받았으면 계속해서 방언 기도를 하면서 통변의 은사도 구하십시오. 내가 환상과 꿈에서 환상을 보는 은사를 받았다면 그 은사와 더불어서 예언의 은사까지도 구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정말 그 환상 가운데 다른 사람의 기도 제목이 보여요. 다른 사람의 영적 상태도 보이고, 그러면서 오히려 그를 위해 더욱더 중보하고, 심지어 이런 중보 기도를 통해서 그의 운명이 바뀌어가는 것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가 재밌고 은사가 신이 나요. 아, 정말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구나. 과거에 받았던 은혜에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그것을 사용하면서 더 큰 은혜를 구하면 정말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로 우리의 삶을 날마다 새롭게 해 주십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은혜에 머물러 있으면 사실 거기 못 머물러 있거든요. 과거에 잡혀 있으면 거기에 그냥 계속 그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퇴보하거든요. 이것은 마치 옛날에 한때 젊을 때 운동 막 해가지고 몸짱 딱 만들어서 프로필 사진 찍어 놓은 다음에 그 이후로 아무런 관리를 안 하고 세월이 흐르면 아무도 그가 몸짱이었다는 걸 기억하지 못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때 그 사람은 옛날 사진이나 보면서 아, 내가 한때는 이랬었지 라고 추억을 회상하겠지만 이거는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죠.
우리가 한번 몸을 만들어 놓으면 그 이후로 계속해서 유지 관리를 해야 하듯이 우리가 한번 은혜를 받은 이후에 그 은혜를 유지 관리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은혜와 은사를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2절 말씀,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자, 있는 자, 받은 자는 계속해서 받기 때문에 넉넉하게 되지만 한 번 받은 것에서 멈춘 사람들은 그것도 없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령의 은사를 체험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성령의 은사를 구하고 그 계속해서 성령의 은사가 그 자신의 영혼을 리뉴얼, 새롭게 더욱더 충전시켜줍니다. 자, 이런 훈련의 과정을 경험한 사람들이 보여준 것이 그 예수전도단이 하는 DTS 훈련이에요. Discipleship Training Course라고 하는데 이 DTS 훈련의 백미는 이 DTS 자체가 거의 한 6개월에서 1년 가까이 하는 제자훈련 프로그램인데 이 훈련의 백미가 12주 동안 진행되는 전도 여행입니다. 이 12주간의 전도 여행에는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지갑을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숙소를 정해놓지 않고 다닙니다. 12주 동안요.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 근데 왜 사람들이 이런 소위 말해 무모한 도전을 하냐면 이 12주 동안 그들이 경험을 하는 거예요. 아, 지갑을 갖고 다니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신비하게 먹이시는 경험을 해요. 숙소를 정해놓고 다니지 않아도 신비하게 하나님께서 잘 곳을 마련해 주세요. 이 사람들이 그 경험을 하다 보니까 12주 동안 정말 놀라운 체험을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니까 그 이후에 더 큰 믿음의 도전을 할 용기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날마다 새로운 은사와 은혜를 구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날마다 새로운 은사를 구할 때 우리는 세월과 함께 잊혀져 갈 수밖에 없는 이 과거의 감동이나 경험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더 크고 더 놀랍고 더 나를 변화시키는 그 놀라운 은혜 속에 머물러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은혜, 새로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연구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그 뜻에 비추어 자신을 바로 잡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유교의 대학 경전에서 말하는 격물치지와 똑같은데요. 이 격물치지란 사물의 이치를 열심히 연구하고 성의 정심, 진실한 뜻과 바른 마음을 가지고 이것을 바탕으로 수신, 몸을 바르게 닦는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제 성경에 비유해서 말하자면 성경을 열심히 연구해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진실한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것을 바탕으로 나를 바르게 닦아가자 이 말이에요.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정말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가 과거로 후퇴하거나 혹은 현재에 머물러 있지 않고 미래에, 즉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게 하십니다. 이 진리를 알았던 모세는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신명기 6장 6절부터 9절까지 말씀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한번 은혜를 체험했다고, 한번 주님을 경험했다고 그렇게 과거에 머물러 있으면 머물러 있지도 못하고 퇴보합니다. 기억과 감정은 세월과 함께 흐릿해지기 때문이죠. 과거의 경험은 우리에게 잠시 위로를 줄지 모르지만 우리를 성장시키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이미 한번 성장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예배를 함께 드리시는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세월이 가면 흐릿해질 수밖에 없는 과거의 은혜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새로운 은혜를 구하십시오. 과거에 아무리 놀라운 경험을 했어도 새로운 경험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심지어 과거의 은혜조차 잊어버리면 믿음의 성장은커녕 퇴보만 있을 뿐입니다. 옛날 사진첩을 꺼내서 나도 한때는 이랬었지라며 추억에 잠기는 것은 가끔이나 할 일이죠. 새로운 경험들을 쌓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치매에 걸리지 않으려면 새로운 경험들로 뇌에 자극을 줘야 하듯 우리가 영적인 침체에 빠지지 않으려면 날마다 새로운 은혜로 말미암아 과거에 머물지 않고 그 새로운 은혜로 나를 채워가야 합니다. 순례의 절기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새로운 은혜와 믿음의 성장을 도모하는 이 사순절기에 과거보다 한층 성숙해지고 새로워지는 은혜와 경험을 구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마노아 부부는 과거에 한번 체험한 그 기적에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세월이 흘러가며 그 감동도 퇴색되었고 그래서 나실인의 서약을 함께 지켜가지 못했습니다. 삼손의 인생은 그가 선택한 결과로 말미암는 것이나 그의 부모 또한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었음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과거 한번 경험한 그 은혜의 사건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도 한때는 기도의 은사가 있었네. 나도 한때는 주님의 은혜를 체험했었네 하며 사진첩을 꺼내어 향수에 잠기는 그런 신앙생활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깨닫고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하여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그 뜻에 따라 성실한 마음으로 영혼을 수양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과거에 받은 은혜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였던 바울처럼 더 높은 믿음의 경지를 향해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이 사순절 다섯 번째 주간을 지나며 우리의 믿음이 한 걸음이라도 더 성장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가 주님의 그 분량까지 자라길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